이걸 치우고 이렇게 앉아요. 이거 이렇게 치우고.
아.
도원아, 우리가 오기 전에 얘기하는데 포토카드 꾸미기 하면은 총장님도 오시고 뭔가 볼품이 없잖아.
우리 이게 어. 어, 어.
그래서 그
나 역시 역시 나연 역시. 어, 시원해.
여러분과 교수님들, 학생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
다음 문제 첫 번째 문제. 블랙핑크 다음 중 블랙핑크 멤버 이름이 아닌 것은? 어, 하나 둘 셋 하면 손
들게요. 어, 내려주세요. 내려주세요.
어, 기다려주실까요?
기다려주세요. 아, 기다려주실까요? 네.
자, 하나, 둘, 셋.
어,
네. 정답은
아! 그럼 어떤 어떤 게 어떤 게 맞아요?
어?
하나, 둘, 셋.
오!
야, 내 것도 가방에다 오, 되게
빨리 들어와.
다 잘했다, 뭐야.
그치.
당신의 포카에 투표하세요.
아니, 근데.
양념 가운데 소분이 안 돼 있어서 간 맞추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? 응, 그냥 먹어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. 양념으로 배를 채워서 나름 보여주지. 오늘 저녁까지 우리 영상 각자 일곱 시 편집해서 붙여서 금요일에 보여줘야 되는데 될까? 네, 다 같이 어쨌든 뭔가 보고 가면 좋으니까.
아, 원우, 원우!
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승객 여러분, 우리 비행기는 곧 착륙하겠습니다. 좌석 벨트를 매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We will be landing shortly. Please.